안녕하세요. 책이 빛나는 밤의 책밤입니다. 오늘도 별처럼 빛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을 응원합니다. 이제 그 빛을 소중히 밝혀보세요. 인생을 바꾸는 긍정적인 질문 어포메이션 읽고 나서 저는 저 자신에게도 질문을 바꿔서 해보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어포메이션을 적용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학교에 다니는 십 대 자녀 둘에게 요즘 해주고 있답니다. 책에 있는 어포메이션을 조금 응용해서 만들어 본 이 어포메이션, 긍정적인 질문 함께 나눠봐요. 매일 한두 문장이라도 아이들에게 한번 해줘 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질문으로 다시 바꿔서 해줘 보는 거예요. 시작합니다. 왜 너는 학교에 다니는 것이 이렇게 자연스러울까? 왜 너는 이렇게 친구가 많을까? 왜 너는 이렇게 학교에 잘 다닐까? 왜 너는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너는 자신을 좋아할까? 왜 너는 이렇게 사랑받고 있을까? 왜 너의 친구들은 너가 얼마나 좋은 친구인지 알아줄까? 왜 너는 친구들이 이렇게 너를 좋아할까? 왜 너는 이렇게 건강할까? 왜 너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칠까? 왜 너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즐거울까? 왜 너는 이렇게 학교 생활이 만족스러울까? 왜 너는 모든 것이 편안할까? 왜 너는 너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을까? 왜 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졌을까? 왜 너는 공부하는 게 이렇게 즐거울까? 왜 너는 책을 읽으면 이렇게 이해가 잘 될까? 왜 너는 배우는 것이 이토록 즐거울까? 왜 너는 수업 시간에 집중을 잘할까? 왜 너는 모든 것이 자연스러울까?
왜 너는 너의 꿈대로 이루어지고 있을까? 왜 너는 넘치도록 재능이 있을까? 왜 너는 이렇게 배려심이 가득할까? 왜 너는 이렇게 자신감이 넘칠까? 왜 너는 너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 편안할까? 왜 너는 이렇게 차분할까? 왜 너는 언제나 좋은 일들이 가득할까? 왜 너는 학년이 올라가는 것을 기대할까? 왜 너는 이렇게 시간이 많을까? 왜 너는 자신이 자랑스러울까? 왜 너는 걱정되지 않을까? 왜 너는 늘 기분이 좋은 것일까? 왜 너는 부지런할까? 왜 너는 이토록 끈기가 있을까? 왜 너는 기분이 나쁠 때에도 즉시 기분 좋게 만들 수 있는 너만의 마법을 가지고 있을까? 왜 너는 너의 좋은 습관으로 너를 행복하게 할까? 왜 너는 바로 너인 것이 이렇게 편안할까? 왜 너는 이렇게 복이 많을까? 왜 너는 이렇게 늘 감사할까? 왜 너는 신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을까? 왜 너는 너 자신이 만족스러울까? 왜 너는 세상에 태어난 것이 이렇게 기쁠까? 왜 너는 이대로 충분할까? 왜 오늘 신은 너를 축복할까?